는요. 하나, 둘, 셋, I, C 코드, G 육 번, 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괜찮아요. C 오 번, G 육 번, 여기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지금 여기였는데 여기 화살표 친 부분은 이게 아니고 이렇게요.
네.
동시, 그렇죠. G 다시 한번 동시에 여러, 이 동시에 모든 줄, 그렇죠.
아, 한 번 뜨는데 그 코드가 아, A.
맞아요. 네, 맞아요, 맞아요. 다시 G A만 한번 해볼까요? 네, 네.
아, 잠깐만.
예, 천천히 해주세요.
왜 안 되지? 아,
짠, A 마이너. 그렇죠, 맞아요. 연속 동작은 A 마이너. 짠, 잘했어요. 둘, F, 셋, 둘 내려오세요. 셋, 넷. C 코드 맘에 G 코드 문을 A 마이너 D면 F 사 번, C 오 번에 G 육 번은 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에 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. 그렇죠. 내려옵니다. C 오 번 맞습니다. 어, 하나 내려올까요? 셋, 넷. G 육 번 올라오시고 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, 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. 그렇죠. A 마이너 오 번 좋아지네요. F 사 번 맞습니다. C 오 번, G 육 번, 유리는 A 마이너는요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 영화였어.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돼요. 맞아요. 여기 영, 화살표를 표시가 못 됐는데 영화였어. 그리고 카운, 카운터 세 번 칠 거예요. 하나, 우리가 머문 이렇게 들어갑니다. 세 번 치고 여기로 바로 들어갈게요. <clears throat> 내려오시고 세 번 한번 쳐볼까요? 셋, 셋, 넷. 하나, 둘, 셋.
그다음 어디에?
우리가 머문 밤 사이에 여기서 여기에 터치가 세 번 있는 거예요.
아, 거기도, 아, 그다음에 밤사이부터 친 거예요?
맞습니다. 라라라라 밤 사이 C 코드 버리 G 코드 솔 A 마이너에 사 번 C 오 번을 넣어 G 코드 네 A 마이너 오 번 E A F major seven C 오 번 G 코드의 물 A 마이너 드리고 한 번씩만 스트로크 C 셋 넷 G 셋 넷 A 마이너인가 봐요. 한번 다시 가볼게요. 지금처럼 해주세요. 여기 바로 노래부터 들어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알아 내 맘에 G 코드에 <clears throat> A 마이너 오 번 F 사 번 G 육 번 A 마이너 오 번 F 사 번 C 오 번 G 코드 육 번에 A 마이너 오 번 F 사 번 C 오 번 G 육 번 A 마이너 오 번 F 사 번 C 오 번 G 육 번 A 마이너 오 번 F 사 번 C 오 번 G 코드 육 번 A 마이너 오 번 F 사 번 C 코드 오 번 G 코드의 의리 A 마이너 대리 F는 완벽할 C 코드 없이 G 코드 영 여기 그쵸, 맞아요. G A 마이너만 좀 반복해 볼게요. 이렇게요. 둘, 셋, 넷. 맞습니다. 이거죠. 다시 한번 G A 마이너 셋, 넷.
아,
아, 괜찮아요. 아, 좋아요. 반복합니다. 다시 한번 몇 번 반복, 셋, 넷. 그렇죠. 까지. 음악하고 한번 잠깐 해볼게요.
음악 천천히 했어.
그럼요. 아, 이거 비염이 갑자기. 아, 원래는 다섯 시간이었죠.
원래 이 정도 속도지만 속도를 이 정도 가볼까요? 준비하시고 F 일, 이, 삼,
알아.
C 오 번, G 육 번, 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,
내 맘에 조용히 문을 두드리면 눈에 뿌옇게 고여버린 널 흘려보내야 해.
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,
기억 끝 저 빠른 시계바늘을 놓쳐 처음 널 알아본 마지막에 웃어 보일 거야.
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, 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, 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C 오 번,
서성을 트는 저 빛은 날 향해 불 피우고 재가 되지 않으려 난 돌아서지 마.
G 육 번, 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, A 마이너 오 번,
빈 가을 피해 차오른 우리라는 색은 벽할 필요 없이 아름다운 영화였어.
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, 여기. 그렇죠. 세 번, 둘, 셋, 아야.
우리가 머문 밤사이 피어버린 심장 소리에 밤하늘의 별을 이어 뭉그리는 걸 이 시간에 난
C 오 번, G 육 번, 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, A 마이너 오 번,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, A 마이너 오 번, 스트로크 했네, C 했네, G 했네, A 마이너 했네.
너와의 시간을 물들이고 첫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지어지나 봐.
좋습니다.
조금 연습하는 보람이네요.
음, 이게 지금 팔십 퍼센트 속도예요.
아, 당분간은 이 속도가,
음, 속도 올라가는 건 금방 올라갈 수 있어요.
네.
여기.
어, 기타가 이게 누르는 게 다르다.
좋죠. 이 자, 자본의 힘.
네.
<laughs>
아, 그러니까요. 근데 지금 바꾸기는 아깝죠. 잘 치면 좋은 걸로.
아무래도 그 못 치셨던 그런 또 시기가 좀 있으셨다 보니까 조금 상태가 좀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.
네. 그러니까 그게 벌써 한 십 년 됐으니까.
십 년.
십 년.
그게 아마 헥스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음, 아, 맞다. 이런 것도 삐 처리를 해야겠구나. <laughs> 아, 삐 처리를 해야지.
<laughs> 아,
아, 이거 광고 아닙니다. 네.
<laughs>
다시 한번 가볼게요. F부터요. 원래 속도가 이게 팔십 정도가 잠시만 들어보면 이 정도였는데 이거보다 조금 더 빠르게 일, 둘, 셋, 넷. C 오 번, G 육 번, A 마이너 오 번. 어, 좋다. F 사 번, C 오 번, G 육 번. 그렇죠. 기억은 빠른 시계 바늘을 놓쳐. 어, 좋다. F 사 번, C 코드 오 번, G 육 번을 A 마이너 오 번일 거야. F 사 번, C 코드 저 빛은 G 코드지 A 마이너 이고 F 사 번, C 오 번, A, G 코드 서 A 마이너지만 F 사 번, C 됐네, G 됐네, A 마이너 아야, F 됐네, C 됐네, G 됐네. 여기요. 아, 좋아요. 하나, 짱. 하나, 둘, 셋, 셋. 다시, 다시 해볼게요. 셋, 넷. 하나, 둘, 셋. 우리가 머문 방 사이에 C 코드 버린 G 코드의 A 마이너 F major C 코드 오 번 G 코드 그 A 마이너 셋, 넷 F major seven. 어, 왼손 한번 체크할게요. 세 번째 손가락 하나만. 예, 좋아요. 셋, 넷. C 오 번 G 육 번 A 마이너 오 번. 한번 스트로크 셋, 넷. F 셋, 넷. C 셋, 넷. G 셋, 넷. A 마이너 셋, 넷. 아우, 좋다. 이거죠. 음. 갑니다. F major seven 둘, 셋.
알아, 내 맘에 조용히 문을 두드리면 눈에 뿌옇게 고여버린 널 흘려보내야 해.
C 오 번 G 육 번 A 마이너 오 번 F 사 번 C 오 번 G 육 번 A 마이너 오 번 F 사 번 C 오 번 G 육 번 A 마이너 오 번 F 사 번 C 오 번 G 육 번 A 마이너 오 번 F 사 번 C 오 번 G 육 번 A 마이너 오 번 F 사 번 C 오 번 G 육 번 A 마이너 오 번.
기억 끝 저 빠른 시계바늘을 놓쳐 처음 널 알아본 마지막에 웃어보일 거야. 서성을 드는 저 빛은 날 향해 불 피우고 재가 되지 않으려 나 돌아서지 마.
아까 속도 약간 있어요? 따따따따 셋, 넷.
빈 거울 피해 차오른 우리라는 색은 완벽할 필요 없이 아름다운 영화였어.
아따따따 셋, 넷. A 마이너 셋, 넷. 여기요. 아, 잘하셨어요.